사랑하는 한국 축구, 감독이 되고 싶다. 귀네슈 감독. 어떤 전술을 쓸까? 한국 축구에 어울리는 감독일까? 한국 대표팀을 맡고 싶다며 적극적으로 어필한 세뇰 귀네슈 감독은 최근까지 프로팀을 지휘했고 한국적인 분위기를 잘 안다는 점이 강점이다. 이미 지난 2월부터 여러 매체를 통해 한국행 의사를 밝힌 바 있는 귀네슈 감독은 5일 KBS와 인터뷰에 직접 등장해 강력한 의지를 전했다. 귀네슈 감독은 내 지도자 인생 마지막 3년을 한국에서 마무리하는 것도 멋질 것 같다고 생각했다. 라며 목표는 월드컵 16강보다 높은 곳이라고 어필했다. 튀르키예 레전드 귀네슈 감독은 풍부한 지도자 경험을 쌓았다. 트라브존스포르에서 지도자 생활을 시작해 튀르키예 대표팀, FC 서울, 베식타스 감독직 등을 역임했다. 뚜렷한 성과를 여러 번 냈다. 튀르키예 리그와 컵 5승 등 지도자로서 총 6번의 트로피를 들어올렸다. 튀르키예 대표팀을 이끌고는 2002 한일 월드컵 3위에 오르며 주목을 받았다. 귀네슈 감독은 정해성 전력강화위원장이 제5차 전력강화위원회 브리핑에서 언급했던 한국적인 분위기 적응에 부합한다. 2002년 한일 월드컵 이후 한국과 인연은 계속 이어져 왔다. 2006년 12월 FC 서울 감독으로 부임해 2009년까지 세 시즌을 지도한 바 있다. 당시 기성용, 이청용 등을 한국 축구 스타들을 발굴한 장본인이기도 하다. 이후에도 귀네슈 감독은 한국 감독직이 공석일 때 꾸준히 부임설이 제기돼왔다. 최근까지 프로팀을 지휘하고 유럽 무대에 나섰다는 것도 장점이다. 2022년 베식타스 감독으로 부임해 2022에서 2023 시즌 3위로 팀을 끌어올렸고 유럽 축구연맹 컨퍼런스리그 출전권을 따냈다. 베식타스 감독을 맡으며 생크 토순, 알렉스 옥슬레이드 체임벌린, 에릭 바이, 안테 레비치 등 유럽 무대에서 뛰던 각국 스타들도 지도해왔다. 셰놀 귀네슈 전 터키 대표팀 감독은 서울에서 K리그의 르네상스를 이끈 인물이다. 전술적으로는 4-1-4-1, 4-3-3 등 포백을 기반으로 한 전술을 사용한다. 점유율을 강조하고 공격 축구를 추구한다. 빠른 패스와 직선적인 플레이를 더 구사하는 점은 파울루 벤투 전 대표팀 감독과 조금 다르다. 표면적으로 현재 대한민국 대표팀 구성은 귀네슈 감독이 잘 활용할 수 있는 선수들이 많다. 측면에서 파괴력 있는 손흥민, 토트넘 홋스퍼과 창의적인 미드필더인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전방에서 움직임이 좋은 조규성, 미트윌란 등이 그렇다. 두 가지 걸림돌이 눈에 띈다. 첫 번째는 최근 부진이다. 최근 국가대표팀인 튀르키예에서 메이저 대회 성적 부진을 겪었다. 2019년 튀르키예 대표팀을 지휘봉을 잡았다가 주요 대회에서 성과를 내지 못했다.
우에파 네이션스리그에서는 1승 3무 2패에 그쳐 리그 C로 강등됐고 유로 2020 본선 조별리그에서도 스위스, 웨일스, 이탈리아에 모두 패해 3전 전패로 탈락했다. 마지막 시즌이었던 2023에서 2024 시즌에서는 리그에서 4승 1무 2패를 거뒀지만 우에파 컨퍼런스리그 그룹 스테이지에서 루가노에 2에서 3으로 패하자 자진 사임했다. 두 번째는 71세 나이다. 감독의 나이 제한은 없고 국가대표 감독은 전반적으로 고령화되는 추세이긴 하다. 그러나 60대는 흔해도 70대는 드물다. 귀네슈 감독 스스로 마지막 도전을 원한다고 했을 정도의 나이다. 2. 세뇰 귀네슈 KBS 단독 인터뷰. 내가 감독이었으면 아시안컵 갈등은 없었을 것. 과거 튀르키예 대표팀, 명문 트라브존스포르, FC 서울 등을 이끌었던 명장 세뇰 귀네슈 감독이 KBS와 단독 인터뷰를 통해 대한민국 축구대표팀 사령탑을 향한 강한 의욕을 드러냈다. 대한민국 사령탑 최종 후보 11인에 포함된 것으로 알려진 귀네슈 감독은 자신의 축구 인생 마지막을 대한민국 대표팀과 함께하고 싶다며 모든 것을 바치겠다는 의지를 보였다. 귀네슈 감독은 카타르 아시안컵 당시 대한민국 대표팀의 모든 경기를 지켜봤다며 손흥민 이강인 사이 갈등에 대해서도 나라를 대표하는 국가대표팀에서는 결코 있어서는 안 될 일이라며 인터뷰 중 가장 긴 시간을 할애하며 강하게 꼬집었고 원팀을 향한 소신을 밝히기도 했다. 귀네슈 감독은 월드클래스 손흥민을 지도해보는 것은 자신에게도 큰 영광일 것이라며 손흥민, 김민재, 이강인 등 세계적인 선수가 포진한 대한민국은 북중미 월드컵 8강 이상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팀이라고 강조했다. 축구 팬들이 15년간 궁금해했던 이천수의 도발적인 어디서 튀르키예 감독 한 명 와 가지고 에 대한 귀네슈 감독의 반응도 들을 수 있었다. 다음은 귀네슈 감독과의 일문일답. 대한민국 대표팀에 지원한 이유가 궁금하다. 2023년 10월에 튀르키예 베식타스를 그만두고 그 이후부터는 감독을 더 할까 말까 아니면 이제 가족과 시간을 보낼까 고민했는데 내가 너무나 사랑하고 잘 아는 대한민국 대표팀 이야기가 나와서 사랑하는 나라이기도 하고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고 해서 그런 것들이 나를 한국에 가게 만들었다. 앞으로 지도자 인생은 3년 정도 계획하고 있다. 대한민국에서 내 축구 인생 마지막 3년을 마무리하는 것도 아름답고 너무 멋질 것 같다는 생각을 한다. 귀네슈의 축구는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 귀네슈의 축구라고 하는 건 열정과 흥미, 재미를 모두 느끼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축구는 한편의 예술 영화라고 생각한다. 선수들도 90분 동안 축구를 즐기면서 예술로 승화할 수 있어야 하고, 팬들 역시 재미있는 한편의 영화를 보는 것처럼 느끼길 원한다.
좀 더 구체적으로 축구 색깔에 대해 듣고 싶다. 과거 FC 서울에서 기성용, 이청용을 지도할 때도 강조한 것이지만 귀네슈 축구는 한마디로 공격 축구다. 수비수도 공격의 꿈을 꿔야 하고 골을 넣을 줄 알아야 한다. 내 축구에선 선수 개개인의 기술 수준도 중요하다. 포지션 구애 없이 창의성을 발휘하는 축구가 귀네슈의 축구라고 볼 수 있을 것이다. 현재 대한민국 대표팀 전력 어떻게 평가하나? 사실 FC 서울을 이끌 때만 해도 선수들의 자신감이 많이 부족했다. 실력과 기술은 좋은데 자신감이 없었다. 지금은 손흥민, 김민재, 이강인 등이 유럽에서 뛰는 모습 보면 너무나 보기 좋다. 어디랑 붙어도 자신감을 가지고 있는 게 보기 좋다. 15년 전과 비교했을 때 엄청난 변화다. 대한민국 대표팀이 월드컵에서도 16강, 8강 이상 올라가는 것에 대한 자신감이 생겼다. 이보다 더 올라갈 수 있는 팀이라고 생각한다. 감독으로 손흥민을 지도하면 어떨 것 같은지 궁금하다. 손흥민은 모든 감독이라면 꼭 같이 해보고 싶은 선수일 것이다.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이라 실력은 말할 것도 없고 성격도 너무 좋고 리더십도 훌륭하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자랑하는 선수다. 같이 할 수 있다면 감독으로서 정말 큰 행운이라고 생각한다. 대한민국 지휘봉을 잡는다면 목표는 어떻게 되나? 대한민국 축구는 이미 아시아 무대에서는 증명을 마쳤다. 이제 월드컵 진출은 당연하고 16강도 3번이나 갔다. 대한민국이 16강보다 더 높이 올라갈 시기가 됐다고 생각한다. 실력과 기술을 전 세계에 보여주고 대한민국 대표팀의 가치를 더 높여야 할 시기가 왔다고 본다. 유럽 명장들이 대한민국 대표팀의 매력을 느끼는 이유는 무엇인가? 매번 월드컵에 나가는 팀이라는 건 감독들에게 정말 큰 매력 포인트이다. 감독 입장에서도 월드컵 무대를 밟는 건 큰 영광이다. 튀르키예를 이끌고 2002 한일 월드컵 경험했을 때 이미 월드컵이 주는 행복감을 느꼈다. 한국 대표팀과 함께 북중미 월드컵에서 제2위 인생을 즐겁게 마무리하고 싶다. 카타르 아시안컵 대한민국 경기를 봤는지 궁금하다. 카타르 아시안컵 대한민국 경기도 다 봤다. 대한민국은 우승을 목표로 했기 때문에 선수나 감독이나 국민들 입장에선 목표했던 결과를 이루지 못한 부분에 대해 충격을 받았고 슬픔을 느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이 실패를 통해 선수들과 축구협회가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또 하나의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카타르 아시안컵 당시 대표팀 내 갈등에 대해선 어떻게 생각하나? A. 대표팀 선수들에게 내가 늘 강조하는 것이 있다. 너희는 이제 더 이상 개인이 아니라는 것이다.
국가대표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선수다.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다. 대표가 되면 더 이상 혼자가 아니다. 이기적인 행동을 할 수 없다. 오로지 국가대표라는 생각만 가지고 모든 행동을 거기에 맞추라고 할 것 같다. 소속이 어디든 돈을 얼마 벌든 대표팀 선수가 되면 모두가 원팀이 되어야 한다. 그동안의 위치, 수입, 모든 거 잊고 하나로 뭉쳐야 한다. 그걸 팀이라고 부른다. 팀이 안 되면 그룹이 생긴다. 팀과 그룹은 엄연히 다르다. 국가대표는 팀이 돼야 한다. 개개인의 성격, 연봉 등은 큰 의미 없다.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한마음이 되는 게 중요하다. 서로 양보하고 이해해줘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래야 한 팀이 된다. 축구협회로부터는 연락이 온 게 있나? 대한축구협회에선 아직 연락이 없다. 최근 KBS 기사를 보고 튀르키예 기자가 연락이 왔다. 인터뷰는 이게 처음이다. 튀르키예 등 다른 외신과도 인터뷰한 적 없다. KBS 기사 이후 튀르키예에서도 축구협회에 관심을 알게 돼서 연락이 많이 오고 있다. 내가 3년간 살았던 너무나 좋은 추억 있는 나라라 대한민국이 잘 됐으면 좋겠다. 내가 되든 다른 사람이 되든 그저 대한민국 축구가 잘 됐으면 좋겠다. 대한축구협회의 요구사항은 크게 없다. 내 나이가 70이 넘었는데 그동안도 충분히 멋지게 살아왔고 잘 살아왔는데 마무리까지 멋있게 하고 싶어서 마지막 도전을 하게 됐다. 대한축구협회가 기회를 주면 감사하겠다.